네, 다음 소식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제31회 총회 입법의회가 선한목자교회에서 개회됐습니다. 이번 입법의회에서는 감독회장 임기를 2년 전임으로 하자는 안건의 통과 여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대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 제31회 총회 입법의회가 선한목자교회에서 개회됐습니다. 재적 500명 중 462명의 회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법안 심의는 처음 도입된 전자투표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본격적인 회무 처리에 앞서 전용재 감독회장은 입법의회야말로 감리교회의 획기적인 발전과 성숙을 위한 법적인 자리일 뿐만 아니라 감리회에 희망을 심어주고 감리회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자리라고 강조했습니다.
하나님 앞에나 우리 150만 감리교인들 앞에 또 세상 사람들이 봐도 감리교 의회가 성숙하다고 하는, 거룩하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룩한 입법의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여러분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의 혁신, 내일의 희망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총회의 최대 이슈는 감독회장 임기에 관한 개정안입니다. 기존 4년 전임의 임기를 마치고 은퇴한다는 감독회장의 임기를 2년 전임으로 개정하자는 안건입니다. 또 담임 목사직을 유지하는 2년 겸임제에 대한 현장 발의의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별히 내년 가을 총회에서 선출할 감독회장의 후보군이 변경될 가능성이 있어 회원들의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감리회의 올해 입법의회는 개회에 앞서 지난 30회 임시입법의회를 통해 선거법이 개정되고 일부 장정들이 통과됐지만 공포하지 못해 헌법, 법률, 규칙 등의 개정에 대한 요구가 반영되지 못했다는 점에서 다소 논란도 있었습니다. 30일까지 열리는 이번 입법의회는 징검다리 세습방지법, 본부 구조 개편, 응급법, 성별 할당제 등의 개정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CTS 최대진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